코끼리가 이리 왔어요.
코끼리 보며 신기한 전하들. 전하들의 서울 여행기 시작합니다. 여기는 인삼랜드 휴게소입니다. 어묵 하나 손에 들고 주스 마시며 장난치는 전하들. 전하맘은 큰맘 먹고 전하들과 셋이서만 서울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자축 환영 파티를 열고 있는 전하들. 흥이 정말 많죠? 그리고 바로 찾아간 곳은 병원이에요. 아직 콧물이 조금 흐르더라고요. 너무나 얌전히 진료받고 있는 하랑이. 그 모습이 너무나 대견스러워질 때쯤 콧물 흡입해서 난리가 납니다. 약국에서 약을 기다리면서 사탕 하나씩 줬는데요. 하늘이가 사탕을 너무나 맛있게 먹는 거 있죠. 저렇게 먹었던 적이 있었나 싶은데요. 근데 계속 보다 보니까 이 모습이 왜 자꾸 얄밉죠? 뭔가 엄마를 놀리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19개월 하늘이 사탕 먹방이었습니다. 그리고 놀이터로 향했는데요. 신나게 뛰어가는 전하들. 사촌 형아가 놀아주니까 엄마는 조금 편해요.
하랑이 운전기사 어디 갑니까? 공룡박물관 출발!
형아가 운전대에서 내려오니까 바로 운전대를 잡는 하늘이. 다음 날 어린이대공원에 왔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은 거 있죠? 시골엔 소할미가 있다면 서울엔 서울할미가 있습니다. 이런 분수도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네요.
하늘아! 이런 유모차를 끌어보긴 처음이다. 이런 거 구경하는 건 추억하는 거잖아.
저희는 오늘 동물원에 갈 계획인데요. 지난번에 왔을 땐 코로나 때문에 동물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가야 했습니다. 오늘은 꼭 볼 수 있겠죠? 전하맘 추억의 장소인 저 팔각정. 중학교 사생대회 때 그림을 그렸던 생각이 나네요.
왜건 운전이 처음인 서울할미. 조금 힘들어 보이네요.
거기 뭐가 있어?
제일 먼저 사자를 만났고요. 그림 같죠?
다른 동물.
사자 인사했어, 사자 안녕.
안녕. 다른 동물 보러 간대.
저기 호랑이 보이시나요?
모르겠어.
호랑아!
태평하네요.
쿨쿨 자는 것 같아.
쿨쿨 자는 것 같아? 표범.
표범도 있고
호밤이다, 호밤!
재규어야. 비슷한 표범 비슷해.
재규어도 있고요. 하늘이는 눈을 떼지 못하고 마냥 신기한지 계속해서 소리만 치더라고요.
꼬리 있어. 퓨마래.
엄마, 여기 이리 와봐.
퓨마래, 퓨마.
여기. 멋지지?
멋지다.
스라소니 하늘이가 지켜보고 있다.
쭈.
응? 봤어? 봤어? 스라소니 안녕.
안녕. 코끼리 이리 왔어.
엄청나게 큰 코끼리까지 정말 긴 코로 당근을 먹더라고요.
코끼리가 이리 왔어요. 당근
전하맘도 이 광경이 너무나 신기한데 전하들에겐 얼마나 신기하게 다가올까요?
먹었어. 당근 먹어요. 왜 저기 올라가요?
코끼리 보느라고 갈 생각이 없습니다.
코끼리 안녕.
하나는 폈다.
뭐 사고 싶어?
하늘이가 지금 눈을 떼지 못하는 건요. 바로바로 알록달록 캐릭터 풍선입니다.
아기 타야.
응?
아기 땅어!
아기 타야.
말고는 할 줄 아는 단어가 없을지도 몰라요.
아기상어 할 거야?
아기상어 풍선 들고 바람개비 불며 노는 하늘이. 장난꾸러기 하랑이가 등장하네요. 하랑이는 요즘 뽑기에 빠졌습니다. 휴게소만 들리면 하는 뽑기를 이곳에서도 하네요.
형아가 도와줘.
마지막으로 놀이기구 하나씩 타보기로 했는데요. 전하들은 동전 넣고 움직이는 자동차를 골랐습니다. 그런데 하랑이가 탄 차가 돈을 넣어도 움직이지 않아요. 결국 돈을 추가로 넣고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
탈래, 탈래 들리시죠? 한 번 더 타겠다는 하늘이. 혼자서 잘도 올라갑니다. 말릴 수가 없어요. 계속 탄대요. 결국 형아들이 한번 밀어주고 끝! 가벼운 발걸음으로 집을 향해 걸어갑니다. 계속해서 에필로그가 이어집니다.
이것 좀 보세요.
사랑하느라 무지개, 무지개.
전하들을 반기는지 무지개가
무지개.
나오네요.
생겼어요.
나.
19개월 하늘이의 첫 무지개는 얼마나 아름다울까요?